자, 요번 시간에는 지수로그 성질 악바리 수학 1, 1단원의 21번이 되어지겠다. 문제를 볼 수 있는 시간을 약 10초 정도 주겠다. 찬찬히 읽어보아라. 두 양수 AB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이렇게 주어지고 직선의 y절편과 두 점 직선의 y절편이 같다. Fx equal abx, bax에 대하여 F1은 40일 때 F2가 뭐 무슨 이거 보니까 무슨 말인가 나도 모르겠다, 그죠? 일단은 그림을 하나 대충 이렇게 지지지지 길이갖고 좌표평 A, B, A도 양수, B도 양수니까 뭐 A, B 하나 턱 찍어 놔놓고 지나는 직선을 하나 쭉 긋는 기라. 그러고 직선 그었다. 직선 Y 절편이랑 X equal 제로 대입하는 것 같다. 보니까 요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, 요것도 똑같은 방법이네. 또 X 제로 잡아야겠다. 요까지 조건이다, 그제? Fx가 요렇다고 될 때 F1 잡아야니까 어때요? A의 B승 더하기 B의 A승이 40이다. F2 값을 어째 만들어지겠지, 그죠? 자, 가보자. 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 절편이 같다를 이용하여 AB 관계를 입수해야 된다. 자, 첫 번째 y-y1은 기울기 x-x1 에서 y는 얼마 주고 x 되고 얼마 요거 넘어오고 요 갈로 푸는 기다. 요 갈로 갈로 여기 넘어오고, 그죠? 자, 요까지가 첫 번째 직선이고 두 번째 직선은 이렇게 미수가 4다. 4. 미수, 두 번째 미수는 4. 그래갖고 위에 쓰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래 쓴다. 근데 절편이 같다. 그 위에서 요쪽에서 x equal 제로 잡아 했을 때의 값과 밑에서 x equal 제로 잡아 했을 때의 값이 같아 이 말이야, 이거. 그러니까 제로, 이게 x equal 제로 잡아야 보면 요 오른쪽 게 절편이 되어진다, 그래? 오른쪽 거. 자, 오른쪽 게 지금 마이너스 붙으시니까 내가 b 마이너스 a를 a 마이너스 b로 바꾸면서 이렇게 적어놨다. 곱하기 a 플러스 로그 2a는 이것도 마찬가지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하여 a 마이너스 b로 바꾸면 이 마이너스 또 없어지지, 그제? 이렇게 되어졌다. 요거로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자. 2분의 1 로그 2의 a 곱하기 b 마이너스 a, 요거 오른쪽 거는 또 오른쪽대로 정리를 하면은 요렇게 되어지고, 정리를 다 하고 나서 AB 관계를 끄집어냈는데, 요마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다. 진수끼리 곱하기가 아니고 B 마이너스 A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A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A의 B 마이너스 5 이꼬로, 요마 요거를 갖다가 정리를 저끼리 다 해주고 나면 요렇게 되어지고 간출인 게다, 그래? 요마 요거는 결과적으로 A분의 B의 A승, A승, 그죠? A분의 B의 A승. 요거는 A의 B 마이너스 A승. 그럼 요마 요거를 올려 보내주면 되겠네? 올려 보내주면 A의 A승 마이너스 A 하고 정리해주면 B의 A승, 왼쪽에 B의 A승 남아있고 오른쪽은 A의 B승만 남아있게 된다, 그죠? B의 A하고 A의 B하고 같단다. 그렇다면은 아까 F1이 40이라고 했을 때 F1 잡으니까 F1, A, B, B, A 이렇게 같은 거 아이가, 그죠? 1 잡으니까 이 같은 기 B, A를 A의 B로 바꿔줬다. 그럼 요 두 개라고 이야기해 주면 되지? 40. 그럼 요마 요거는 20이라. 20 같은 기니까. 그 질문 F2의 값을 구하라. F2는 요 자다 X 대신에 2를 잡아 있는 게라 2B, 2A. 그럼 A, B의 제곱 지수 법칙이다, 그죠? B, A의 제곱. 아까 A, B하고 B, A는 다 똑같이 20이라고. 20제곱, 20제곱 하니까 400, 400, 800. 계산 그냥 차분하게 하는데 어려운 거는 없고 종이를 이것보다는 두 배를 써가면서 깨끗하게 한번 해봐야 되겠네. 그냥 큰 것만 기억해라. 직선의 방식을 구하자. Y-y1 이거로 기울기 x-x1. 또 직선의 방식 구하자. y-y1 이거로 기울기 x-x1. 절편이 같단다. x equal 0일 때 y 값이 같다. 절편이 같단다. 이렇게. 이거는 머릿속에다 절편이 같단다. 그러면서 이제 적는 기라. 그 다음 더하기 빼기 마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알아서 하는 기다. 그죠? 그 정도는 돼야 되니까. 수능 문제다.